요거 아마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이게 논란이 됐던 것 같은데 김어준 문재인을 저격하는 썸네일을 만들었더라고. 이상호 기자님이. 그거 대단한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누가요?
정청래 의원님 대표가.
그래요? 예.
어, 우리 방송에서 <laughs> 지난주에 이거 왜 이렇게 서두르는지 이해가 안 간다.
오? 예. 네.
이런 취지로 저희가 방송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랬더니 막 설명을 하더라고.
왜 그렇게 했는지?
예.
오.
두 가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 궁금합니다.
네.
예.
하나는 아 이재명 대표 때도 이거 일 인 일 투표 하려고 그랬었다.
그건 다 아는 얘기고요.
어.
예.
근데 이재명 대표가 당시에 했던 얘기는 두 개예요.
음.
장기적으로는 일 인 일 투표가 맞다.
음. 네.
권리당원과 대의원이 같이 동가성을 갖도록 하는 게 맞다.
음.
하지만 이거 대단히 이 당의 이 시스템과 관련돼서 중요한 사안이니 충분한 수기가 필요하다.
네. 네.
오히려 뒤에 방점이 찍혀 있었던 거거든.
음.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육십 대 일에서 이십 대 일로 줄인 거 아니에요. 잠정적으로. 일 대 일이 아니라 이게 이 년 전입니다.
그러니까 음.
이 년 전. 예.
그 다른 하나는 왜 그렇게 무리하게 자꾸 추진하느냐 그랬더니 자기의 진정성을 의심한다.
음?
언론이.
언론이?
어. 그래서 뭐 진정성, 뭐 진정하지.
음.
정청래 의원의 정치가.
음.
근데 진정성을 의심받는 거는 사실 자기 책임이거든.
그렇죠.
결정적으로 진정성을 의심받는 이유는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지난 선거에서 대의원의 표도 일 등하고 권리당원 표도 일 등 했으면 진정성 의심 안 하지.
어. 음. 권리당원 표를 압도적으로 더 받아서 이긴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자기한테 유리한 거를 무리하게 추진하니까 진정성을 의심받는 거거든.
네. 당대표 연임을 꼭 해야 돼요? 저는 그게 좀 궁금해요.
아유, 뭘 질문이라고 하시는지 다른 답변을 의도하고 하신 겁니까?
반드시 해야 됩니까? 예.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정 <laughs> 아니, 이제 개혁을 하는 입장에서는 그 의심을 불식하려면 어, 난 연임의 목적을 두고 이런 개혁을 하는 게 아니다 라는 말을 하려면 음.
밥을 저녁을 왜 먹어야 돼요? 그런 질문이랑 똑같은 거 아닙니까? 네. 음. 음. 그 말을 못하지. 자기 연임을 지금 계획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나 연임 안 해라고 딱 선언, 선언하는 순간 제가 봤을 때 모든 이 논란은 사라질걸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그거를 절대 할 수가 없지.
음.
노골적 거짓말을 하는 거는 어려운 일이지. 최근에 이르러서 정청래 의원의 이 어떤 그 과도한 어, 급발진 관련해서 좀 깨우통하게 되고 이제 뉴스공장의 역할에 대해서 좀 성찰적으로 저도 분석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어, 정청래 대표가 직접 이상호 기자에게 어, 전화를 했다라는 거예요. 물론 뭐 본인 딴에는 해명하기 위해서 어, 전화를 한 것일 수 있는데 이거는 압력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기자가 느끼기에는 압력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사실관계를 팩트를 체크하기 위해서, 팩트를 확인하기 위해서 전화를 한 것이 아니라 왜 나의 진정성을 언론이 의심을 하느냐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 진정성을 어떻게 합니까? 가슴을 열어봐요? 뚜껑을 따봐? 진정성이라는 단어로 아 나를 믿어달라 뭐 이런 거잖아 지금. 당대표가 그런 식으로 언론에 어, 해명을 하는 게 이게 말이 맞는 얘기냐 이거예요 저는. 예를 들면 팩트가 잘못됐다든지 사실관계가 다르다든지 그런 점이 있으면은 뭐 연락을 해가지고 얼마든지 이제 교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전화를 해서 한다는 얘기가 너의 진정성을 너는 왜 의심하냐? 어?
이거 뭐 협박밖에 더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누가 봐도 협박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압력을 넣는다라는 거야. 야, 너 감히 당대표인 나를 네가 디스를 해? 아니, 그 문제에 대해서 해명을 하면 될 거 아니에요. 당원 투표를 왜 의견조사라고 바꿨는지, 왜 이렇게 급하게 지금 정청래가 급하게 당원 당규 개정을 추진하고 있는 당내 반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급하게 추진하는 이유가 뭔지를 아무도 몰라요 지금. 아무도 모르는 상황 아니야. 아, 도대체 왜, 왜 그러는 거야? 나는 그게 알고 싶은 거예요. 저는. 저도 그렇고 이상호 기자도 그렇고 모든 언론인들이 아니 정청래가 도대체 왜 저러는 건지, 어, 이언주 의원하고 공개 최고위원회에서 날을 세울 만큼 이거를 빨리 추진해야 되는 이유가 뭔지. 당내에서도 의견은 이거예요. 반대 의견은 뭐냐면은 아, 일 인 일 표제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의원은 유튜버는 단 한 명도 없어요. 아, 일 인 일 표제 좋다. 그런데 대의원이 제가 사실상 폐지됐을 경우에 어, 영남권이 소외될 수 있는데 이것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어, 이런 걸 좀 더 검토를 해보자. 어, 일 인 일 표제로 가되 어, 보완이 필요하다라는 정도 의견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의견은 뭐냐면은 충분히 토론을 해서 숙고를 해가지고 결정을 하자. 너무 급하게 할 필요가 뭐가 있냐. 천천히 해도 된다. 이게 지금 의견인 거예요. 일 인 일 표제 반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지금. 그러면은 지금 정청래 대표하고 당 지도부가 해야 될 일은 뭐냐 하면은 이걸 빨리 처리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돼. 아, 지금 우리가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빨리 중앙위원회에서 어, 다, 다소 이견이 있더라도 대체로 공감하는 거니까 중앙위원회에서 빨리 처리를 하자. 어, 이걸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 그 설명을 안 해요. 지금까지 당 지도부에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 명확한 설명을 한 게 있습니까? 아, 그냥 나의 진정성에 의심하지 마라. 나를 따르라. 이 얘기밖에 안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더 의혹이 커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거 무슨 뒤에 어, 뭔가 꼼수가 있어가지고, 응? 어, 이걸 막 밀어붙이는 거 아닌가. 아, 정청래가 이거 연임하려고 이러는 거 아니냐. 본인한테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제 최근에는 레거시 미디어에서도 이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호남에서 칠십만 명이 어, 팔월 달에 입당을 했는데 어, 이걸 가지고 어? 경선판을 본인들에게 유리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러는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이건 좀 뭔가 의심의 눈초리가 있다. 이런 얘기들이 계속 의혹이 더 커지는 거야, 점점. 예? 점점 더 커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정확히 매듭을 지을 수 있는 설명을 해주면 끝날 문제 아니에요. 근데 아무것도 설명 안 해요. 아무것도 설명 안 하잖아 지금. 아니 이상호 기자한테도 전화해서 왜 내 진정성을 의심하냐. 뭐 이따위 얘기를 하고 있으면은 누가 뭘 진정성을 의심한대? 왜 그런지를 좀 알려달라고. 이유가 뭔지를, 왜 이렇게 빨리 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려주면은 아, 우리가 수긍이 되면은 아, 그럼 빨리 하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진정성을 확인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죠 여러분. 진정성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매우 간단하잖아. 어, 얼마나 간단합니까? 본인이 나는 연임 생각 없다. 불출마 선언하면 돼요. 당대표 불출마 선언하면은 그러면은 모든 의혹이 해소되는 거야 사실. 간단한 문제 아니야. 나 안 나간다. 그 말을 왜 못해? 나올 거니까. 예? 이상호 기자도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나올 거니까 연임이 전제돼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야. 그래서 당원들도 비판이 있는 거예요. 본인의 연임에 유리한 방향으로 당원 당규를 졸속 개정하는 거 아니냐. 아니 모든 논란을 내일 당장이라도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은 아, 나 연임 안 한다. 어, 나 다음 당대표 출마 안 한다. 나 대권에 대한 욕망이 없는 사람이다. 나는 오직 당원과 국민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할 생각이다. 어, 이 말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바로 통과시켜도 아무도 얘기 안 해요. 정청래가 내일 간단한 문제예요. 이거 왜 안 해? 왜 안 합니까? 나올 거니까 안 하지. 그럼 나오면 본인한테 유리하다는 건 삼척동자도 다 아는 일인데, 그래서 졸속으로 당헌당규 개정을 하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혹을 본인 스스로 입증하고 있는 거예요. 입증하고 있는 거야.